오빠, 우리 신혼집 어떻게 할지 생각해봤어? 그냥 처음에 내 말대로 하자. 내가 그게 편할 것 같아.
내가 안 그래도 어제 부모님이랑 이야기를 해봤는데 뭐하러 은행에 대출까지 받냐고 하시더라. 그냥 집 해준다고 할 때 들어와 살라고 하시는데.
아니, 근데 거기는 어머님, 아버님도 같이 사는 거잖아. 완전 시집살이나 마찬가지인데 내 입장은 생각도 안 해?
어차피 사는 층수도 다르고 혹시라도 층간소음 때문에 걱정이면 부모님이 이 층에서 사시겠대. 우리 보고 삼 층에서 살아도 된다고 하시는데?
그게 말이 되는 소리야? 지금 살림도 다 들어와 있는데 삼 층에서 이 층으로 이사하는 것도 장난 아니겠다. 그렇게 말씀하셔도 막상 내가 삼 층 쓰겠다고 하면 답답하실걸?
아니라니까. 진짜 우리가 삼 층 써도 된다고 했어. 쓸데없이 돈 낭비하지 말고 비워줄 테니까 들어와서 살라고 하더라.
아니야, 진짜 나는 불편할 것 같아서 싫다니까? 아무리 집이 다르다고 해도 한층 차이인데. 아무 때나 우리 집에 찾아오실 수도 있고 오며 가며 자주 마주치잖아. 그냥 대출 좀 받아서 따로 전세 얻어서 살자.
글쎄, 나도 이번만큼은 우리 부모님 생각이 맞는 것 같아. 요즘 은행 대출이자도 엄청 비싸잖아. 그냥 부모님이랑 같이 살면서 돈 아끼고 열심히 모아서 빨리 집을 사는 게 낫지 않을까 싶어.
우리가 집 살 때까지 일, 이 년 걸리는 것도 아닌데. 그럼 나는 그동안 계속 시부모님이랑 같이 살아야 하는 거야?
같이 사는 건 아니라니까? 바로 옆집도 아니고 위아래로 나뉘어서 있는데 불편하긴 뭐가 그렇게 불편하겠어.
오빠도 그렇게 쉽게 이야기하면 안 돼. 나한테는 시집살이 하라는 소리나 마찬가지라고.
일단 자기 시간 될 때 우리 집에 한번 와봐. 집 구경도 좀 해보고 우리 엄마 아빠랑 이야기 좀 해보자. 양쪽 생각이 너무 확고하니까 내가 중간에서 조율하기 힘들다.
알겠어. 내가 직접 내 생각을 말씀드릴게. 그게 빠르겠네. 삼 년 만난 남자친구와 결혼을 준비하는 중이었습니다. 우리 두 사람이 지금까지 모은 돈을 다 합쳐보니 일억 오천 정도 되더라고요. 혼수는 최소한으로 하고 이 돈에 은행에서 전세대출을 이억 정도만 받아도 그럭저럭 괜찮은 아파트에서 신혼생활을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. 결혼식을 올리고 신혼여행을 갈 돈마저 부족했지만 부모님에게 손 벌리긴 절대 싫었고 모자란 듯이 시작해도 우리만 열심히 하면 될 거라 생각했죠. 하지만 남자친구와 남자친구의 부모님은 신혼집 때문에 대출받는 걸 꺼리더라고요. 그쪽 집안은 건물주기는 한데 삼 층짜리 건물에서 꼭대기인 삼 층에서 살고 있습니다. 일 층은 삼겹살집이고 현재 이 층이 비어 있어요. 그래서 저희 신혼집으로 내어줄 테니 들어와서 살라고 말씀하시는데 솔직히 저는 정말 싫었습니다.
오늘 우리가 한 이야기 이해했지? 너가 불편한 건 알겠지만 그래야 돈을 모을 수 있어. 다 너희들을 위해서 하는 소리니까 어른들이 하는 말 새겨들어라.
네, 알겠습니다. 말씀대로 할게요.
잘 생각했다. 전세 대출이자가 싸니 어쩌니 해도 결국은 남의 돈이야. 남의 돈 우습게 알고 함부로 빌려다 쓰는 사람치고 부자 되는 사람 본 적이 없어. 몇 년만 살면서 돈 모아. 그 다음에 전세를 가던 집을 사서 나가던 너 마음대로 해라.
알겠습니다, 어머님. 그리고 저희가 그냥 이 층 살면 되니까 굳이 어머님이 이사 안 하셔도 괜찮아요. 집까지 내어주시는데 이 층이건 삼 층이건 저는 상관없거든요.
그럴래? 그래, 괜히 이사하면 서로 불편하기만 하지. 우리 집 이 층도 나름 살만해. 전에 세 들어 살던 사람이 깔끔하게 써서 장판은 괜찮고 너가 도배만 새로 하고 들어오면 될 것 같다.
도배요? 도배해야죠. 제가 할게요.
그래, 우리도 거기 전세 받아도 되는데 너희들한테 해주는 거니까 너가 그 정도는 해야지.
알겠습니다. 도배는 새로 싹 하고 혼수는 오빠랑 상의해서 결정할게요.
그래, 기왕 하는 거 좋은 걸로 해야 오래 써.
말이 좋아서 공짜로 들어와 살라고 하는 거지. 솔직히 삼겹살집 이 층에서 신혼생활 시작하고 싶은 마음은 전혀 없었어요. 작고 낡은 옛날 스타일 상가 건물이라 이 층, 삼 층을 사람이 살 수 있게 개조해서 만들었다 하더라도 볼수록 마음에 들지 않았습니다. 그래도 끝까지 거절하는 것도 예의가 아니었고 남자친구도 일단 자기 부모님의 의견이 너무 완고하니까 딱 일 년 정도만 같이 살면서 돈을 더 모아 독립하자는 말에 결국 마지못해 그러기로 했죠. 며칠 후 어머님한테 따로 연락이 와서 저보고 도배를 해달라 하시길래 여기저기 물어보니 저렴하게 하면 백오십만 원 정도 들겠더라고요. 오래 살 생각이 없었기 때문에 돈이 아까웠지만 월세 대신이라 생각하고 거기까지는 제가 하겠다고 말씀드렸죠. 하지만 그게 끝이 아니었습니다.
도배는 알아봤니? 잘 모르겠으면 내가 아는 사람한테 해달라고 할까?
아, 아니에요. 저희 이사 들어가기 이 주 전에 도배 예약해놨어요.
그러니 내가 아는 사람이 도배집 하는데 싸게 해준다던데. 아무튼 너가 알아서 잘했겠지 뭐. 그나저나 살림은 언제 들어오니? 너희들 이사 들어오기 전에 살림부터 들어와야 할 거 아니냐.
네? 살림살이는 다음 달 저희 결혼식 끝나고 신혼여행 갔을 때 들어갈 거예요. 정확하게 날짜가 나오면 어머님께 말씀드릴게요.
그래? 너무 촉박하지 않겠어? 집에 도배만 끝나면 미리미리 들어와도 되는데. 살림살이가 한두 가지가 아닐 텐데 좀 여유 있게 배송 일정을 잡아야지.
아, 신혼여행 전까지는 제가 계속 써야 하니까 그래서 그때 이후로 날짜를 정한 거예요. 이사업체 알아보고 있으니까 확정되면 어머님께 말씀드릴게요.
잠깐, 잠깐만. 너가 쓰던 물건이라고? 나는 혼수 이야기를 한 건데?
네, 맞아요. 저희 혼수는 따로 안 맞추고 돈 아끼기로 했어요. 제가 쓰던 냉장고가 너무 작아서 그것만 맞추기로 했고 나머지는 싹 다 그냥 쓰던 거 쓰기로 했거든요.
아니, 혼수를 그렇게 하는 법이 세상에 어디 있니? 너 혼자 자취하면서 쓰던 물건을 그대로 들고 와서 살겠다는 거야?
네, 어머님도 저희한테 돈 아끼라고 강조하셨잖아요. 지금 쓰는 물건도 제가 지금 이 집에 이사 오면서 맞춘 거라 딱 사 년밖에 안 썼어요. 티비, 세탁기, 작은 소파랑 침대도 퀸 사이즈고 그냥 이거 그대로 들고 가서 살 생각이거든요.
아니, 그래도 그렇지. 우리가 너네 신혼집까지 해줬는데 혼수는 너가 제대로 맞춰와야 하는 거 아니냐?
그래서 도배도 제가 하기로 했고 냉장고는 새로 살 생각이에요. 사실 냉장고도 사 년밖에 안 된 거라 아깝지만 저 혼자 쓸 생각이라서 너무 작은 걸 샀었거든요. 중고로 팔고 냉장고는 양문형으로 큰 걸로 사야죠.
나는 좀 마음에 안 드네. 너가 한번 입장 바꿔놓고 생각을 해봐라. 우리 쪽에서 너한테 신혼집도 장만해줬잖니? 그러면 최소한 혼수는 제대로 맞춰서 와야지. 쓰던 거 그냥 들고 들어오면 거저먹겠다는 거 아니냐?
네, 저보고 혼수를 새로 싹 맞춰서 오라고요?
그래, 너가 혼자 쓰던 건 전부 내다 팔던지 하고 신혼집이니까 혼수는 새로 맞춰서 살아야 하는 거야. 그래야 집을 해준 입장에서도 형평성이 맞는 거지.
어머님 자꾸 아까부터 집을 해주셨다고 하는데 그게 어떻게 집을 해주신 거예요? 언제는 저희 보고 돈 아껴서 빨리 집 사라고 하셨잖아요.
얘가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? 우리가 신혼집 해준 거잖아. 내가 너한테 월세를 달라고 했니? 전세금을 달라고 했니?
혼수는 저희가 나중에 새 집으로 이사가게 되면 그때 알아서 할게요. 솔직히 어머님께서 집의 명의를 저희한테 바꿔주시는 것도 아닌데 저한테 혼수를 하라 마라 하시는 것도 좀 아니라고 생각해요.
나는 도저히 너가 하는 말이 이해가 안 간다. 집을 우리가 해줬으면 혼수는 당연히 너가 해와야지.
제가 몇 번을 말씀드려요. 집을 해줬다고 말씀을 하실 거면 최소한 공동명의로 바꿔주던지 하셨어야죠.
그렇게 안 봤는데 너 아주 무서운 애구나. 혼수해오라니까 무슨 명의를 해달라고? 그런 식으로 생각할 거라면 나는 너 같은 며느리 인정 못한다.
그럼 저도 인정 안 할래요. 어머님이랑 생각도 다르고 도저히 말이 안 통해서 같이 살면 안 될 것 같아요. 오빠랑 결혼도 아직 시간 남았을 때 다시 생각해 보겠습니다.
그래라, 나도 너 같은 며느리 인정 못해.
잘 됐네요. 기왕 이렇게 된 거 하루라도 빨리 끝내는 게 낫겠네요. 정말 어이없게도 이렇게 파혼했어요. 자기 집에 들어와서 살라고 할 때는 언제고 도배해놔라 혼수 맞춰와라 유세도 이런 유세가 없습니다. 정말 웃긴 점 하나만 이야기를 하자면 저와 남자친구가 모은 돈이 일억 오천 정도인데 제가 일억 천만 원이고 남자친구가 사천이에요. 나중에 집 살 때가 되면 부족한 돈만큼 어머님이 챙겨주시기라도 하신답니까? 한 번도 저는 누가 돈을 더 모았고 그런 금전적인 이야기는 한 적도 없는데 좋지도 않은 집에서 살라고 해놓고 혼수해오라 갑질하는 게 너무 웃기네요. 살아보기도 전에 조건부터 따져대는 이런 결혼은 안 하고 말랍니다.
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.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.